어, 저는 어머니의 권유로 오게 되었는데, 어, 엄마가 십 년 전에 황성수 박사님의 다큐멘터리를 보시고, 어, 책도 많이 사서 읽으시면서 일, 이 년 동안 따라해봤는데 효과가 꽤 좋은 것 같다고 해서 어느 순간부터는 저한테 계란도 안 주시고 우유도 먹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왜 그랬나 잘 이해가 안 됐는데 두통도 고칠 수 있으니 한번 가보라고 권유를 하셔서 저도 네, 미국에서 요리를 하고 있다가 한달음에 서울로 달려왔습니다. 어, 저는 만성 편두통이 한 오 년 정도 됐는데요. 어, 두통이 거의 매일매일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에 유명하다고 하는 뭐 한의원이나 병원, 그리고 오 년 동안 그렇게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정말 돈도 천만 원 넘게 썼고요. 근데 효과는 다 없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식습관이 개선이 되니까 정말 믿기지 않게 오 일 만에 어깨와 목이 뻐근했던 그런 불쾌한 통증들이 다 사라지고 지금은 네, 편두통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당연히 두통을 가장 시급하게 치료하는 게 우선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손발이 굉장히 찼는데 어른들이 항상 제 손을 만지시면 냉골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런 증상들이 다 완화가 돼서 지금은 네, 되게 따뜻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입소 전에는 일단 생활 습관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밥도 육식 위주의 식단을 제가 즐겼었고, 음, 잠도 되게 불규칙했었는데 여기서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이 다 일정하고, 그리고 좋은 현미밥, 그리고 여러 잎채소, 과일들 그런 위주로 먹고, 운동도 정기적으로 하다 보니 몸이 정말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는 편두통이 오 년 동안 굉장히 심했는데 이게 편두통이 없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매번 이렇게 매 순간마다 머리가 아프다 보면 성격도 굉장히 나빠지고 인상도 절로 써지고 차라리 머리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수도 없이 했었어요. 근데 여기에 와서 이렇게 저의 모든 생활 습관을 고치고 나니까 아, 다른 병원을 찾아다닐 게 아니라 진짜 수면, 식습관, 그리고 꾸준한 운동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고 느꼈고요. 저는 오 년 동안 못 고치던 거를 여기서 닷새 만에 통증이 점점 사라지고 몸이 가뿐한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조금은 힘들겠지만 제가 간절하니까 어, 앞으로 밖에 나가서도 이 식단을 꾸준히 유지할 생각입니다. 어, 저는 식사 시간 전에 이렇게 선창을 하는데 밥 따로 반찬 따로, 첫 술은 곡식부터, 완전히 물이 될 때까지 이렇게 구호를 외치는데요. 항상 이렇게 식사 시간 전에 구호를 외치고 밥을 먹으면 어, 내가 왜 이렇게 먹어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먹을 수 있는 점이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제 편두통을 고치러 온 게 목적이었는데 어, 칠십사 기 사십여 명 정도 되시는 분들과 함께 동고동락을 하면서 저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같이 하루하루 몸이 좋아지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되게 저 또한 뿌듯하고 그리고 저도 좋아지는 것을 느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제가 삼 일 전에 여기서 생일을 맞았는데 정말 다시 태어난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현미식물식을 꾸준히 하면서 저는 저의 가족들 그리고 지인들한테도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또 제가 요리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요리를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고안을 해서 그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